네, 안녕하세요. 달콩입니다. 네, 오늘은 한번 이, 그 이 편으로 이렇게 그 뭐지, 이어서 일 편에 이어서 이 편, 이 노은 액괴를 한번 살릴, 살려볼 거예요. 이게 녹아버렸어요. 액괴가 그래도 그 뭐지, 기포가 뜨긴 한데, 네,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아, 감기 싫어. 아무튼 얘가 이렇게 올라오긴 하는데 무-, 손에도 많이 묻고 되게 흐르기도 <laughs> 물 같아요. 되게 진짜 물 같아요. 투명 액괴여서 그런지. 네, 그래서 아무튼 가져왔어요. 네, 이제 여기에다 이, 이거를 녹은 액괴, 녹은 액괴 살릴 때 준비물이, 음, 네, 여러분 아무 액괴나 상관없어요. 저는 제 수제 액괴. 네, 근데 직접 사셔서 이 액괴로 사용하셔도 되는데, 네, 소금 준비, 주, 주의해 주시고요. 그리고 하면 흔들릴 수 있어요. 네, 이거 소, 네, 이거를 저는 사용할 거예요. 제가 만든 액괴인데. 그리고 물풀이 필요하고요. 물은, 어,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니까, 어, 그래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소다를 한, 준비해야 되는데 소다 <laughs> 너무 커서 아시죠? 네, 일단 네, 섞을 것이랑 섞을 통 당연히 준비해 주시고요. 네, 얘를 여기에다가 부어요. 아, 이거 완전 좋은 액괴였는데 지금 망치면 어떡하지? 여기다 반짝이도 넣었었거든요. 근데 아가, 아주 약간 있어요. 네, 양이 조금밖에 없죠? 으차, 됐다. 네, 이 액괴에다가 뭘 넣을 거냐면 수제 액괴를 먼저 넣지 않고 물풀을 먼저 넣을 거예요. 물풀을 넣어서 일단 끈기를 살려준 다음에 네, 그 다음에 넣을 거예요. 한 번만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 그만해주세요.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뭐, 손에 더 묻을 수도 있고요. 네, 그래서 좀 섞어주고요.
요 정도, 요 정도 됐으면 수제 액괴를 아니면은 그냥 진짜 액괴를 넣어주세요. 다른, 다른 그 섞을 것으로 꺼내줄게요. 음, 이거 진, 그냥 액괴에 삼분의 일 넣어주세요. 딱 삼분의 일. 자, 넣어주고 섞을게요. 와, 이렇게 두 개가 섞인다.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. 만져볼까요? 약간 묻네요. 네, 이제 소다? 제가 그 뭐지 받침대가 없고 받침대를 이제 안 하고 그냥 폴더폰이니까 스마트 폴더니까 이렇게 하게 되고 그냥 이렇게 거치 거, 이렇게 이렇게 폴더는 구십 도가 아니 그 이렇게 쫙 펴져 있지 않으니까 약간 기울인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그리고 이제 편집을 안 하려고요. 안 할, 안 하려고 해요. 이게 편집을 하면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여러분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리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그냥 네, 오프닝도 안 올리고 그냥 제가 원래 하던 방식대로 하려고 해요. 이제 한번 만져볼까요? 오, 안 묻어. 되게 조금이지만 녹은 액괴를 살렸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소다를 너무 많이 넣, 넣었다 싶으면 또 물을 넣어주시고요. 너무, 너무 또 묽다 싶으면 또 소다를 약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저는 여기다 물 넣어줄게요. 따뜻한 물이 약간 좋아요. <gasps> 너무 많아. 물을 아주 약간만 넣어주세요. 또 얘가 뭉-, 망칠 수도 있으니까 섞을게요. 네, 이제 네, 이 액괴를 이제 물에 섞어 왔어요. 근데 이게 계속 달라붙더라고요. 그래서 이따가 하고, 이거 그냥 진짜 액괴 같아요. 근데 진짜 액괴보다는 바풍이랑 그런 것도 잘 되는 그런 느낌? 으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액괴의 삼분의 일은 저, 저 바닥에 붙었어. 그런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네, 이제 이거 영상 잘 참고해 주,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. 네, 영, 영, 다음 영상은 그 뭐지, 소람님과 함께 그 뭐지, 그, 그 삼 편, 이 편을 이어서 삼 편째로 그, 시, 그 뭐지, 맞아. 그 혁명 액점을 만드는 거를 할, 할 거예요. 네, 그래서 다음에는 꼭 아주 간단한 액괴, 액점 만들 거고요. 다음에도 영상 많이, 네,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